아름다운 단양 구인사에서는 상월원각대조사 탄신 114주년을 맞아 봉축 점등식이 봉행되었습니다. 흰 눈이 소복히 쌓인 구봉팔문 구인사 대조사전 앞마당에는 정성을 담아 밝힌 수많은 등이 하나둘 불을 밝혔습니다. 사부대중은 모두 대조사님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며 용맹정진을 다짐하는 서원을 올립니다. 등 하나에는 간절한 발원이, 등 하나에는 수행의 마음이, 묵묵히 움직이는 손길마다 말보다 깊은 공경과 감사가 흐릅니다. 밝혀진 등불처럼 우리의 마음 또한 환히 밝혀져 자비와 지혜의 길로 나아가기를 발원합니다. 상월원각 대조사님의 원력으로 불자님들 각자의 소원 성취하시길 바라봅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나무 관세음보살.